예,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에스와이에서 나온 더 심슨 가족의 어, 큰 딸이죠. 리사 심슨입니다. 예, 얘도 뭐 똘끼 뭉치는 애고, 근데 어, 꽤 귀여운 캐릭터고요. 예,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데 이렇게 소품이 다 들어있을까요? 이러면 진짜 대박이다. 예, 대박이고 진짜 그렇게 들어있을 것 같네요. <gasps> 진짜 다 들어있어. 와, <laughs> 야, 이 지금 제이엘비에서 꽤 잘 나온 편이거든요. 제이엘비에서 좀 많이 발전해서 잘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sy 제품이 감히 니들이 잘 만들어봤자 우리를 쫓아올라 그래? 라는 심정으로 아주 잘 만든 것 같네요. 아, 에스와이가 도끼를 품으면. 예. 참고로 어, 제이엘비 같은 경우에는 그 레고, 레고 그 미니 피규어 시리즈, 미니 피규어 시리즈 중에서 심슨 가족 그 시리즈가 있거든요. 그걸 그대로 베낀 거고, sy 같은 경우는 뭐 자체적으로 만들진 않을 거고요. 아마 그 레고 제품에서 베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레고 그 심슨 저 뭐 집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. 예. 우선 뭐부터 만들어 볼까요? 저거 라디오인가? 자, 라디오도 재밌게 돼 있는데 요렇게 된 거에다가요, 분홍색 부품 끼워주시고, 예, 이렇게 해서 뭐야, 이거를 라디오라고 해야 되나, 엠피쓰리 플레이, 이게, 이게 뭐죠? 안테나? 안테나인가? 뭔가 <laughs> 참 이런 거 달린 것도 있나? 예, 하여튼 이렇게 돼서 미니 소품으로 하나 이쁘게 나온 게 있네요. 또 괜찮다. 예, 이렇게 하나 됐고, 그 다음에 이번에 악보 하나 만들어 볼까요? 저번에 저 제이엘비에서는 섹스, 색스폰, 색스폰이 아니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색소폰이라고 그러죠. 예, 발음상 그 원래 외국에서는 색소폰이 맞는 것 같은데 그, 그 섹스라는 단어 때문에 이제 색소폰이라고 이제 부르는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어우 멋진 악보인데, 오, 이것도 아이디어 괜찮네요. 물론 정품에 찾아보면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요건 작은 인형이 하나 있는데요. 오, 귀엽게 생겼네요. 이렇게 돼 있는데 위쪽에 구멍이 뚫려 있는 거 보니까, 잠깐만요. 프렌즈에 있는 거, 그 프렌즈 어딨냐? 어, 레고 프렌즈 하나만 와봐라. 레고 프렌즈 보면 이렇게 위쪽에 피규어가 구멍이 뚫린 게 있었는데 아마 그런 거랑 맞을 것 같습니다. 예, 딱 맞죠? 이렇게 꽂을 수 있는 핀이 있고요. <clears throat> 느낌상 이것도 정품에 있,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예, 에스와이가 자체적인 제품은 거의 안 만들죠. 예, 안전하게. 물론 이제 데콜은 더 하지만. 예, 요거는 다리고요. 하, 저번에 이걸 어떻게 끼지 막 한참을 고민을 했었는데 다리에 끼워주시는 치마입니다. 예, 뭐 순서에 어떻게 돌리시든 상관이 없고요. 저거 저기 제이엘비에서도 이렇게 돼 있는데 처음에 몰라가지고 이거를 어깨에 끼는 건가? 뭐 아무데나 한 군데부터 끼시고요. 이렇게 치마 내리시고 이렇게 돌리시면서 이쪽에다가 또 껴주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돌리시면서 마지막에 돌아가서 이쪽에다가 껴주시면 되는데, 가급적이면 깔끔하게 하려면 이 구멍난 쪽이 맨 뒤로 가면 좋은데 귀찮은 관계로 <laughs> 여기서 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치마가 되는 거고요. 목걸이 달고 목걸이는 그려져 있고요. 얼굴 피규어도 프린팅은 괜찮게 돼 있네요. 디테일하게 돼 있고, 손 짠짠 짜자자자잔 데콜답게 부드럽게 잘 들어가요. 자, 귀엽게 생겼네요. 짠 짜자잔 끼워주시고, 그 다음에 마이크 드시고, 이쪽에다가 전자기타, 뭐 일렉트릭 기타라고 그러죠. 일렉트릭 기타 같기도 하고 무슨 큐피트의 화살 같기도 하고. 예. 어, 이 리사를 좋아하는 애가 이제 얘가 리사를 좋아, 저, 사모하고 그러는데, 리사는 이제 얘는 좀 동정하는 그런 느낌? 그 정도이고요. 오, 꽤 괜찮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야, 동물 키우고. 아이고, 이건 어떻게 세울 데가 없나? 아, 옆, 옆에다가 세우면 되겠네. 예, 이렇게 피규어. 이게 곰인가, 다람쥐가 곰이야, 개야. <laughs> 서 있는 거 보니까 이상한데, 이렇게 돼 있는 제품입니다. 오, 꽤 귀엽죠? 세트로. 예. 야, 씨. 이 정도면 아주 그냥 이천 원에 만족스러운 정도의 품질이 아닐까 싶은데, 프린팅도 한번 보실까요? 초점이 안 잡힌다. 예, 프린팅도 아주 섬세하게 잘 되어 있고요. 꽤 괜찮습니다. 다리는 여전히 쇼다리 방식이고요. 예. 이 눈, 눈썹 같은 거 그린 것도 보시면, 예, 아주 세심하게 잘 그려놨습니다. 그려놨고, 프린팅 뭐 백 점 만점에 한 구십 점 정도 줄만 하고요. 기타도 멋지고, 예. 이거는 제이엘비에서 나온 제품인데요. 이것도 괜찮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sy 제품이 나오고 나서 보니까 막 주물도 좀 형편이 없고, 예, 프린팅도 조금 떨어지죠. 어, 감히, 어, 근데 프린팅 얘는 목걸이가 앞뒤로 돼 있고 sy 거는 한쪽만 돼 있고요. 어, 이것도 제이엘비, sy 승. 아유, 쟤네 못 따라오겠다. <laughs> 예, 원래 그 기업들 전략이 그, 그런 게 있거든요. 그 후발주자가 쫓아올 때, 아, 얘네들 우리보다 실력이 안 되니까 되는 거야, 놔두는 거야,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짓밟는 겁니다. 예, 월, 저 월등한 실력으로. 그러면 그 뒤쪽에서 못 쫓아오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게 있고요. 그 가장 그 그, 그 경주마 같은 경우도 잘 달리는 말, 잘 달리는 말이나 기수 같은 경우에도 어, 사람을 약을 올리는 거죠. 막, 막 도망가면서 격차를 확 벌리는 게 아니고 조금 쫓아오게 하다 해가지고 막 쫓아오면 또 격차를 벌리고, 그러다 또 천천히 달리다가 쫓아오면 또 벌리고, 그렇게 약 올리면서 상대방 진을 빼놓고 이제 저희들 인식에 아, 제이엘비는 형편없어 <laughs> 그런 생각을 가지게 하는 게 또 얘네들 작전이 아닐까 싶은데, 아, 꽤 멋지게 나왔네요. 하여튼 예. 바트 심슨도 멋있고 호머 심슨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요렇게 다양한 것들이 들어있고요. 예, 이쪽은 제이엘비 시리즈입니다. 예, 또 참고해 보시고, 만약에 제이엘비하고 sy 중에서 하나 고르셔야 된다면 저 같은 경우는 뭐 에스와이를 추천드리게 해드리고 싶네요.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